자야 궁쿨이 카서스보다 길다. 아, 원딜 좀 하니까 또 원무새들 원징징들 튀어나와가지고 뭐 밸런스 망가졌나느니 뭐 이상한 소리하고 자빠졌네 또. 아니 지금 원딜보다 게임 이기기 쉬운 포지션이 몇이나 된다고. 그냥 크라켄 돌풍 뽑고 올라오면 다 이기잖아. 진짜 이때다 싶어서 약호를 하는 거 봐봐. 아니 미드는 진짜 다 쓰레기인데 그나마 만년설이 이거 딱 하나로 지금 미드 버티는 건데.
원딜 감수성 챙기는 방 따로 있는데 여기서 그러시면 곤란합니다.
근데 만년설이도 심지어 이제 너프를 한대요. 아니 그런 라인이야 미드가. 근데 뭐? 밸런스가 깨져? 아니 뭐 그래, 그 원딜 밸런스 뭐 캐릭마다 다 깨질 순 있지. 그렇게 따지면 근데 미드는 아무것도 못함. 미드는 애초에 깨져 있었거든. 미드 지금 그냥 위계 도움이지. 위계 도움이. 위계 도움이잖아. 뭘 10년을 해먹어. 아니 진짜 시즌2 시즌3 때 조금 해먹었다고 10년 해먹었다는 거 봐봐. 어? 아 참. 아니 언제적, 아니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닌가? 네, 이게 생겼을 때가 시즌 8이었나? 여기서 정글 시즌 7 향로, 시즌 이제 뭐 6, 5, 4, 3, 2 이때 뭐 미드 좀 괜찮았어요. 인정. 근데 미드 초강력 메타는 사실 2, 3 이 대파 이후 모렐로 쿨감 20 시절, 아마 모렐로가 엄청 좋았을 때가 미드가 좋았을 거야. 이제 모렐 죽고 정글 기저귀 채우는 위계 도움이 됐지.